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병태 교수입니다. 필승! 언 30년 인문학, 철학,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역사도 경제도 삶도 라이프 스타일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 역사적 사건으로부터 어떤 패턴과 원인, 결과 등 서로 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에 근거해 인문학과 역사를 통해서 미래의 시그널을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대문호이지요. 마크 트웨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지 않지만 그 흐름은 반복된다. 다시 말해서 과거에 반복되어 왔던 증시의 흐름 속에서 패턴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자기 인생에 찾아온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 이유는 미래를 읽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 내 상황과 위치에서 향후 일어날 사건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흐르는 패턴, 사이클, 기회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작은 조각을 보지 말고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우리는 존재하는 것과 발생 중인 일은 대체로 잘 봅니다. 그런데 진화하는 힘은 잘 보지를 못합니다. 진화는 개선으로 가는 상승 운동으로, 즉 사이클이 생깁니다. 그런데 보다 많은 것을 배우면 이로 인해 개선 행위가 움직이는 것이 보이게 됩니다. 개인의 교육 수준, 창의성, 직업윤리, 그리고 아이디어를 실행으로 옮겨질 때 지속적으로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결과적으로 부를 결정짓는 확실한 요인 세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첫째는 교육 수준입니다. 둘째는 경쟁력입니다. 셋째는 혁신과 기술입니다. 학습한 교육 수준이 상승해서 혁신과 기술 발전을 이끌고 그것이 경쟁력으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때 개인과 국가의 펀더멘탈이 튼튼해지는 것입니다.
부를 결정짓는 확실한 요인 3가지, 개선 행위로 나아가는 상승 운동 패턴 3가지, 미래의 부의 시그널을 잇는 통찰력 요인 3가지, 창의적 사고와 높은 수준의 교육, 그리고 뛰어난 경쟁력을 갖출 때 부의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 확신합니다.